제가 이걸 한 몇 년 썼잖아요. 꿀배 하기 전부터 써가지고 사이트마스터 이거 어떻게 좀 지원받고 싶은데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죠. 근데 어떻게 지원받게 됐냐면 <laughs> 작년, 작년 삼월 십오 차 더블유비비씨 남아프리카 공화국 딱 갔다 와서, 예, 이 차오르는, 예, 국뽕을 귀국을 해서 엄청 바빴어요. 쇼도 많았고 작년 에이디엘도 있었고 막 그래가지고 바쁜 초봄 삼월달을 보내고 있었는데, 그때 부산에서 낚시박람회를 했거든요. 가면 관계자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인사라도 드려야겠다 거길 갔어요. 갔는데 아, 이 또 제이에스컴퍼니 부스에 박기현 선배랑 같이 또 이제 또 남아공에서 또 보고서 또, 또 처음 보잖아요. 그래서 아 하면서 또 인사하고 막 하고 있는데 때마침 예, 그 제이에스컴퍼니에 예, 이사님께서 이렇게 지나가시길래 어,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딱 인사했더니 어, 형근씨. <laughs> 아우, 이사님 근데 아, 저희 잘 다녀왔습니다. 아, 보셨나요? 박기현 선수가 가서 막 캐리했습니다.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실없이 하다가 제가 딱 얘기했습니다. 본심을 딱 드러냈죠. 근데 저희 사이트마스터 광고는 안 주십니까? 그랬더니 어, 잘 보고 있어요. 꿀팁배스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음, 광고 되겠구나 싶었는데, 아니 근데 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다른 데 가 있으니까 다른 데 계약한 사실을 벌써 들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또 저희는 다른 업체 하고 있으니까 조금 싫은데요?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이트마스터 진짜 안 주실 겁니까? 그럼 내일도 오겠습니다 하고서 제가 다음날도 또 갔어요. 또 이사님한테 가서 인사를 딱 하고서 어, 저희 사이트마스터 진짜 안 주실 거예요? 그랬더니 아, 뭐 이렇게 하고 약간 말끝을 흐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마디 거기서 탁 했죠. 아, 저 사이트마스터 안 주시면 저 다른 업체 갈 겁니다. 안경 업체 어디든 갈 겁니다. 근데 다른 데를 가도 탈렉스 렌즈 쓰는 제품, 탈렉스 렌즈를 쓰는 편광 안경 업체로 가겠습니다. 딱 이렇게 잘라서 얘기했거든요. 그랬더니 응? 이거 뭐 있잖아. 뭐 질 옵틱스도 있고. 근데 뭐 국내에는 없기 때문에 생각의 속도! 사이트 마스터 이. 가서 얘기를 그렇게 하니까 결국에는 저한테 아, 일로 와보시라고 딱 해가지고 손을 끌려가지고 예, 어느 분을 딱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이에스컴퍼니 고장석 사장님이 딱 있는 데를 <laughs> 가서 따라할 수 있습니까? 한번 해보시죠.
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래서
누구시죠? 있어요.
그래서 제이에스컴퍼니 고장석 대표님인데 이렇게 손 잡혀 끌려가가지고 예, 인사 딱 하고서 예, 형근 씨라고 해서 어, 잘 보고 있어요 또 이렇게 <laughs> 얘기하시더라고. 그래갖고 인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딱 돌아서서 안 이사님께서 저한테 저희 어떻게 지원해줘야 되는지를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딱 오케이 하셔가지고 사이트마스터를 예, 광고를 일 년 동안 받았죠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브랜드 광고만 쭉 하고 노출하고 뭐 그렇게 했었는데, 이게 사실은 다 예, 꿀팁배스 구독자 형들 덕분이다. 예, 그래서 저희가 일 년 동안 예, 좀 제작비 지원을 좀 받았었고, 그리고 그런 식으로 계약이 됐었어요. 사실 뭐 뭔가 이렇게 막 해서 어떻게 아름아름 된 게 아니고, 제가 아, 오, 저는 타렉스 렌즈 쓰는 예, 그런 안경 꼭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했었죠. 그리고 사실은 뭐 이천이십 년은 예, 재계약에 실패했습니다. <laughs> 안이사님 보고 계시죠? 예, 이천이십일 년에는 예, 재계약 기대할게요. 그럼 안녕.